개인적으로 아픔이 있는 인투더 스완입니다.
<laughs>
개처, 개처 말렸죠. <laughs> 스완이한테요. 어, 이상하게 약간 좀 사실 인간 상성같이 항상 스완이만 만나면은 어떤 항상 지더라고요.
링산, 링스한테 맞춰놓고 현재 보이시는 진영 다섯 시 프로, 아, 다섯 시 테란 가슴 아픈 형대형이 가슴 아픈 인투 더 스완, 이에 맞서는 일곱 시 토스 인투 더 K 토스고요. 지금 이 선수가 이번에 이번 시즌에 물이 많이 올랐거든요. 인투 더 K 선수가.
요새 제가 이제 방학이 끝나가면서 오전반에 계속 있는데 제일 열심히 해요, K가.
그렇죠.
결애가 예전에는 스타 때려치고 디아블로 한다고 떠들어댔었는데 요즘은 다시 마음 잡고 스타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감독의 역량이죠. 욕 겁나 있습니다.
지금 결애가 전적이 어떻게 되죠? 일 승 이 패던가?
어, 이승인 걸로 아는데, 예.
아, 그래요? 어, 근데 토스 지금 정찰 방향 일단은 빠꾸 났고요. 테란도 똑같이 서로 제일 늦게 발견하게 되겠네요.
한 시쯤에서 하이파이브 한번 할 것 같습니다. 한 시쯤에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열두 시 돌과 돌 사이 저기서 지금 윙크 한 번씩 하고 지날 것 같습니다. 그쵸, 거기서.
어, 안녕? 하면서 딱 이제 지나갈 것 같아요. 한 시, 열두 시 반에서 한 시 사이.
제가 요새 요 근래 보는데 결국에 이게 테란 대 토스전을 제가 잘 모르지만은 초반 양상이 이제 탑블레이드가 나오냐 안 나오냐, 사실 그 부분에서 좀
아, 역시 한 시쯤에서 딱 만나요. 하, 지라버렸네.
한시 어, 아, 그래요?
일단은 피해를 보고 나서 시작을 해야 되는 빌드이기 때문에.
아,
그렇죠. 일단은 반응로와 서플 두 개가 다 날아가기 때문에 그거로 엄청난 피해를 보는 거죠.
음. 현승아, 아까 그 생산창이랑 그것 좀 하면서 조금씩만 봐줘. 은희창이랑 생산창. 오케이.
어, 그러면서 지금 반응로를 안 붙여요.
자, 일단 토스가 먼저 찾았죠.
아, 봤는데 그냥, 아, 너네 일하고 있구나 하면서 지금 probe 도망가고 있고요. 그죠?
그쵸.
<laughs> 탑블레이드 들어와 이건데 아예 탑블레이드에 대한 생각이 없어요, 아직까지. 그러면서 지금, 그러면서 지금, 아, 우주관문 올라가는 인투더 K 선수 불사도.
아, 오늘은 컨셉이 전부 전체적으로 우주관문인가요, 요새 토스가?
그렇죠.
아,
김대엽 선수 때문에
요새 저그 상대로도 다수의 예언자 우주관문 빌드가 유행입니다.
아무래도 예언자라는 유닛 자체가, 어, 아무래도 스킬 유-, 그 사용할 수 있는 게 많기 때문에 그걸로 활용도 가능하고 <clears throat> 불사조도 좋고.
자, 사도, 사도 들어가면서 빌드 확인하고요.
어, 근데 이거 빌드 다 확인했어요, 이거.
그쵸. 공감합니다. 공감합니다.
이러면서 에스씨브이 하나를, 아, 못 잡죠.
에스씨브이는 세대네요?
그렇죠.
왜요? 다른 유닛들은 드론은 두 방, 왜 드론은 두 방이에요?
그럼 테란하세요. 네, 그럼 테란 하시면 되고. 네.
드론은 죽어.
여왕으로 펌핑하시면 돼. 아, 그,
어, 예언자, 예언자, 예언자. 드론은 죽어도 된,
일단 이게, 그렇죠. 아, 근데 이걸 알아요. 이거 게시를 묻힐 거거든요.
드론은 죽어도 된다는 소린가요?
수혈하시면 되고요.
아, 예.
예.
자, 예언자 크게 돌아서.
그렇죠. 근데 이게 바이킹을 확인을 하면, 아, <clears throat> 이러면서 관문이 늘어나고 있고요.
아, 그지.
차원 관문으로 전환해야죠. 업그레이드 됐는데 지금.
어, 야화가 들어왔네요. 야화. 제한이.
이러면서 사 분 오십 초에 재련소와 황혼의 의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벙커 취소하고. 근데 사실 저 게시만 뿌리고 다녀도 예언자 밥값은 하지 않나요?
그렇죠. 그렇죠. 저, 그러다가 정지장 수호물 하나에 뭐 마린 해병 한 줄 딱 묶여버리면 테란 입장에서 눈물 나죠.
그죠. 빈집 털러 가는 저글링 달단 두 줄씩 묶이고. 음,
그렇죠. 일꾼 숫자가 지금 스물세 마리 정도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어, 토스가 트리플을 너무 안정적으로 가져가서. 아, 나 수완하게 걸었는데 큰일 났다.
<clears throat> 지금 근데 관문이 이 정도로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면, 어, 지금 타이밍이 딱히 없어 보이거든요. 지금 정지장 수호물로
오,
딱 게시를, 아, 게시 묻혔어요.
토스가 지금 거의 아무런 견제도 받지 않고 하고 싶은 걸 다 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예, 저한테 쓰-, 저한테도 많이 연습을 했기 때문에.
요거 요 근래도 태훈이도 몇 번 이겼다고.
아, 아, 술 겁나 먹고 잠 안 자고 했을 때입니다.
몇 번 이겼다고. <laughs>
아니, 이 선수가 진짜 많이 늘긴 했어요. 최적화 같은 걸 보면.
음.
그렇죠.
아니 근데 이게 지금 테란이 뭐 아무런 견제를 칠 분 가까이 간 게 없어서 토스 입장에서는 그냥 할 거 다 하고 짓고 싶은 건물 다 짓고.
그렇죠.
음. 어.
의료선 다, 의료선이 잘리는 것보다는 차라리 그냥 안 가는 선택을 했던 건데, 안 가게 되면 지금 이렇게 트리플이 뭐 아무렇지도 않게 돌아가죠.
이렇게
어, 이거, 이거 지뢰를 들어?
사도 어, 지뢰 지뢰 지뢰.
와, 와, 지-, 와, 죽네 세다.
오만.
응? 안 뽑았죠, 지금.
아 근데 테란 병력이 너무
아, 근데 이게 이병력이 전멸하면, 어, 저, 절대 안 좋거든요. 인구수 차이가 많이 벌어졌어요.
아 스완한테 오만 원 걸었는데 지금 미네랄.
그렇습니다. 아, 또, 또 잡혔고요.
어이구. 어, 그래도 일꾼 일곱 가지 일곱 개나 잡았어요.
그렇죠. 이거 게시까지 묻혔고요. 이거 지금 들어가면은 많은 피해를 줄 수 있는데, 결혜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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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병력량을 지금 다 보고 있는데 안 가네요. 안정적으로 하는 인투더 K 선수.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테란이 지금 궁금한 게 트리플이 너무 늦지 않나요?
그렇죠. 쥐어짜서 한 방. 이러면서 게시 또 묻히고요. 묻히려고. 아, 예언자. 아, 예언자 잃었고요.
나 예언자 죽을 때 참 멋있어요. 저 초록색 터지는 거.
<laughs> 근데 정작 죽, 죽는 모습을 잘 안 보여주는 예언자죠.
<laughs>
지뢰를 제외하고 바이킹으로는 그냥 밀어내는 식으로밖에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면서 거신을 준비하고 있는 인투더 K 선수. 지금 타이밍 좋아요.
아니,
지금 공 이업을 거의, 공이업 거의 완성됐고요.
아, 이거 한 명, 한 방이 근데 이거. 아, 지뢰, 지뢰, 지뢰.
어, 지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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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뢰.
지뢰.
아!
아, 지뢰를 하나도 못 박았어요. 어, 보여, 보여, 보여.
<clears throat> 이러면서 지금 불사조 본진 폭탄 드랍 대비를 준비하고 있고요. 추적. 근데 지금 테란도 이 한 방이 굉장히 센 게 일꾼 숫자가 서른 기 가까이 차이가 나거든요. 근데 인구수가 비슷하다는 건 그만큼 병력이 많다는 거예요. 인투더 스완 선수가.
아, 저는,
지금 의료선 세 개를 뺐는데 이게 무슨 의미로, 아, 지금 빼는 거 봤어요, 업적으로. 그러면서 암, 트리플, 토스 트리플.
자, 트리플. 지뢰 막혔고요. 저 위에서 불사조가 저렇게 끊기면은 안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진짜.
아, 근데 옵저버가 없어요. 옵저버가, 옵저버가 없어요.
오, 지뢰, 지뢰, 지뢰.
옵저버. 앞전멸. 이러면서 지금 토스 본진에 폭탄 들어가거든요.
자, 의료선 세 개 내려가고 있거든요, 지금. 밑에, 밑에. 자, 해방선 두 개 앞세워서. 어, 내리면 될 것 같은데. 내려!
아, 모선핵, 모선핵 움직여야죠, 본진으로.
아, 지금.
아, 이거 잘하면 막히겠는데요. 모선핵 있어서. 사도 바로 소환했고요.
아, 그리고 지금 토스 덩어리가 테란 의료선을 싹 끊었거든요.
그렇죠.
의료선이라면. 자, 그래서, 아, 이 병력은.
이병력은 어떻게 비벼지다 보면 막힐 것 같은데요. 지금 토스의 주병력이 가요.
자, 테, 토스, 토스. 올인 갑니다. 어, 올인은 이라기보다는 주병력은 본진 가죠. 아, 근데 테란 이걸 막을 병력이 전혀 없어 보이거든요.
그렇죠. 이거를 막으려면 적어도 해방선이 한 네다섯 마리는 자리를 잡고 있어야지 못 들어오는데 그 밑에 지뢰도 있어야 되고요.
근데 지금 토스도 지금 차원 관문이 다 동력이 없어서 막을 거는
근데 결, 결국엔 이 병력 덩어리를 토스가 걷어만 내면은 워낙 돌아가는 멀티가 많아서.
그렇죠. 그렇죠. 지금 command 지금 불 지금 테란 본진의 triple command 수리 수리 수리해줘.
자, 날아간다.
아, 이러면서 해상, 해방선만 잘라줘도 아, 굉장히 암울한데요. 지지 나왔습니다.
지지. 오.